십이월 십이일 참된 소문 마가복음 이 장 일 절 말씀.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으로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아멘. 오늘 우리의 모든 호흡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라고 오늘의 삶의 현장에서 하루의 시간으로 보내게 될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고백한 그 한 사람의 시간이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의 그 시간이 됨을, 기적의 현장임을 증거하는 호흡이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 모든 시작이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은 그 시작으로부터의 하루여야 함을 성경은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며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살아내는 하루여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하루를 찬찬히 돌아보면 여전히 우리는 살아있는 땅의 것, 죄성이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하루를 통해 채우려고 하는 것은 살리는 존재로 드러나야 할 그 인생의 가치가 아직도 나 하나 살아보겠다고 상처를 주고 죽이는 존재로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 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라고 그 보여주신 참된 진리를 참으로 보지 못하고 거짓으로 보게 하고 세상의 가치로만 밀고 들어오는 그 속이는 거짓을 참으로 보는 시간에서의 하루로 오늘을 보내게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가치보다 참이 되는 진리이고 실제인 것은 오직 말씀, 성경뿐입니다. 그럼에도 세상의 가치가 가지는 이 땅의 것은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음에도 거짓으로 포장하고 속이고 미혹하고 유혹하여 성경보다 더 세상을 믿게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세상의 가치가 가지는 그것이 무엇이고 그것들에 속하여 호흡하는 그 시간의 결과가 어떠한 시간이고 무엇인지를 바울은 교회를 향해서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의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라고 권면하고 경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날에 우리가 살아내고 있는 이 하루는 그렇기 때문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로 확증해 가며 살아내야 하는 하루여야 합니다. 이 하루가 참이고 실제이고 진리가 되는 하루입니다. 여기에서만 예수 그리스도의 소문이 참이 되는 것이고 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소문을 입어 이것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인생의 가치만을 증거하고 확인해 줄 수 있는 시간이야말로 진리가 되는 것이고 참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내야 할 이 시간은 거룩하고 사랑받는 자처럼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주께서 오늘 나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용서의 가치를 진실로 드러내는 하루로 진짜 사랑이 오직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만 있음을 드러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사람이 이날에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그 어떤 거짓과 속임과 유혹의 흔들림 앞에서도 그리스도의 평강의 가치를 증명할 줄 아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날의 시간을 돌아보면 진리와 실제와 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입은 자로서의 하루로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서 사랑의 확증을 날마다 증거가 되는 생명의 하루로 살아내지 못하는 시간이 혹시 오늘 나의 시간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여전히 정욕이 넘치고 여전히 탐심이 사라지지 않아서 나 하나 살아보겠다고 내 앞에 있는 그 한 사람이 아파하고 상처받고 눈물 흘리는 것에 아무런 꺼리낌이 없는 하루가 오늘 나의 하루는 아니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하루가 진짜 부끄러운 일이라는 것을 알아야 함을 놓고 오늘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분명한 가치를 가르쳐 주시며 그 말씀 앞에 분별하고 점검하게 하십니다. 거짓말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속여서 다치게 하는 그 하루가 아니라 새 사람으로 인정해 주신 이 하루의 인생에 그리스도가 참되시고 실제시고 진리이심을 거룩하고 진짜 사랑으로 나누고 용서의 가치가 무엇인지 보여주며 살아내므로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서 나에게 하신 것으로 살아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다시 한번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우리 다시 한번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크신 내 주님,
크신 내 주님, 강하신 주님, 그 어느 누구보다 더 높은 주는 치료자, 크고 놀라운 주님, 주님.
할렐루야. 모든 만왕의 왕이시며 전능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